순위
원이 네일 아트의 모든 것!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라센 순이 언니의 원희입니다. 네, 제가 오늘 풀어드릴 궁금증은요, 바로 김희원님께서 남겨주신 질문인데요. 제가 질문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아쿠아볼 제거 방법 알려주세요 라고 질문 남겨주셨어요. 저희 김희원님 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아쿠아볼 제거 방법이나 스톤 제거하는 거 많이 질문해 주셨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아쿠아볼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그럼 지금부터 아쿠아볼 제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막니퍼를 사용해서 이렇게 아쿠아볼을 잘라줄 건데요. 그때 이제 막니퍼를 이렇게 원래 이 방향으로 잡으시잖아요. 근데 거꾸로 잡고 위쪽 이렇게 잘리는 면이 위쪽으로 가게 한 다음에 이제 이 아쿠아볼에 아래에 글루가 많이 묻어 있잖아요. 이 글루에, 글루랑 파츠의 바로 아랫부분을 잘라주시면 돼요. 이때 잘라주실 때 너무 한 번에 많이씩 뜯어내시지 마시고요. 조금씩 좀 갉아주신다는 느낌으로 조금씩 잘라주시면 돼요. 아쿠아볼은 처음에 글루로 붙이고 주변에 이제 클리어 젤로 감싸서 큐어해 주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클리어 젤부터 조금씩 뜯어내줄게요. 이렇게 갉아서 뜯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갉아서 뜯어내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얘가 이 아쿠아볼이 뜰 거예요. 이렇게 톡 떨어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또 성격 급하시다고 또 바로 잡아서 뜯어내시면은 아래에 있는 젤 컬러가 같이 뜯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조금 떨어진 상태에서도 끝까지 이렇게 잘라주셔야 돼요. 아쿠아볼이 저절로 떨어지도록. 이렇게 되면 벌써 이렇게 제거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음, 젤 컬러까지 soak off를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깨끗하게 젤 클린저로 먼저 닦아주시고 바로 soak을, 이 상태에서 바로 soak을 하셔도 되고요. 이제 뭐 그 파츠를 다른 걸로 붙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붙어있는 아직 남아있는 글루가 많잖아요. 이거를 화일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짠. 남아있는 글루를 화일로 정리해 볼게요. 이렇게 화일로 정리하실 때도 아래에 있는 젤 컬러가 너무 많이 갈리면 안 되기 때문에 글루만 최대한 글루만 갈리도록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글루가 다 제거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샌딩, 샌딩을 사용해서 표면 정리를 한 번 더 해줄게요. 이렇게 표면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이제 먼지를 또 젤 클렌저를 사용해서 닦아줄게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저는 이제 깔끔하게 탑젤을 다시 발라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엘이디 삼십 초 curing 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큐어가 돼서 나왔고요. 이렇게 글루를 이렇게 아쿠아볼 제거하신 다음에 글루로 화일링, 남아있는 잔여 글루를 화일링으로, 화일링해서 정리해줬고요. 탑젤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뭐 다른 파츠를 붙이시고 싶으시면 이 상태에서 바로 붙이시면 되고요. 또 아니면 컬러를 아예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상태에서 또 soak-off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너무 이제 하나 더 제가 이렇게 사이다 네일에서 보여드렸던 이 스톤, 왕스톤을 붙인 건데요. 이걸로 제가 스톤 제거하는 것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왕스톤도 아까 이 아쿠아볼이랑 똑같은 방법으로 제거해 주시면 돼요. 또 니퍼를 거꾸로 거꾸로 든 다음에 또 조금씩 갉아줄게요. 이때 잘라내실 때 너무 바닥 이 젤 컬러가 있는 부분부터 이렇게 뜯어내시면은 바닥 컬러가 다 같이 뜯겨져 나오니까 꼭 파츠의 바로 밑부분을 긁어주셔, 잘라주셔야 돼요. 자, 이번에도 얘가 저절로 이렇게 톡 떨어졌죠? 이렇게 제거해 주신 다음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것도 남은 이 글루를 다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표면에 화일링 하실 때는 너무 세게 화일링 하시면은 또 뜨거워질 수도 있고 아래에 있는 젤 컬러가 같이 다 갈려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씩 살살 해주셔야 돼요. 자, 이번에도 글루를 모두 화일링으로 갈아줬어요. 그래서 먼지를 닦아내시고 아까처럼 탑젤로 또 마무리해 주도록 할게요.
Cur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쿠아볼과 stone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김희연님, 궁금증은 풀리셨나요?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새로운 궁금증을 풀어드리러 찾아오겠습니다. 안녕!